2025년 11월 10일 미얀마 양곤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 새 식구가 옵니다. 이제 곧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쪼잉입니다. 짐이 왜 이렇게 없어 근데? <laughs> 어? 짐이 왜 이렇게 없어? 이거면 돼? 열흘 있어야 되는데? 남자는 돼? <laughs>
거기에서 6시부터 찾아봐야 돼.
6시? 아유 뭐야, 버스 타고 4시간 걸렸네? 하긴 차 타고 가도 2시간 반 걸리니까. 여기를 이제 쪼잉 방으로 만들 겁니다. 여행 갔다 와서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많이 준비 못했는데 선풍기, 침대, 모기장 일단 잘 수 있게끔. 쪼잉은 반디 친구 떼수의 남편이자 지난 영상에서 보신 애기 민센의 아빠입니다. 이제 앞으로 저희랑 생활하게 될 거예요. 저는 뭐인가? 반디는 뭐야? 짜생채? 아, 난지또 지금 바빠서 어디 나가서 밥 먹을 시간은 없고 그래서 배달시켰습니다. 반디는 밥 먹으면서 편집하고, 이거 침대 새 거예요. 쪼잉은 밥을 먹고 왔다 그래서 저희끼리 간단하게 아침을 해결했습니다. 아유, 이 부지런한 쪼잉이 청소를 엄청 잘 해놨습니다. 이제 쪼잉은 여기서 이 화장실 쓸 거고, 그리고 여기도 조금 구조를 바꿨죠. 지금 조금 전까지도 지금 3시 좀 넘었는데 계속 시키지도 않았는데 청소를 다 해놨습니다. 주방까지 전부 다. 어휴. 결국 시골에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배터리 시스템에 인버터 쪽에 문제가 있는지 아니면은 <laughs> 뭔가에 문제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화상통화로는 도저히 해결이 안 돼서 AS를 받아야 됩니다. 근데 AS가 뭐가 문제냐? 여기 <laughs> 양곤에서 기사가 버스 타고 12시간 가야 돼요. <laughs> 그래서 고치고 다시 내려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일 저녁에 가면 모레 고치고 출발하면 그 다음날 아침 1박 2일이 아니죠. 2박 3일 걸리는 거죠. AS 한번 받으려면. 아, 이거 참. 뭐 설치한 지 일주일, 아, 이제 한 열흘 좀 됐네요. 열흘 만에 뭐가 고장났는지 모르겠는데 가서 봐야 한다니까. 이런 과정 자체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잘못 고르면 미얀마는 이런 가전제품 고장나면 그냥 버려야 됩니다. AS가 거의 안 되고 어디 대형 마트에서 살 때도 꽂아보고 확인하고 그리고 갖고 와야 돼요. 그런데도 그 먼 거리를 책임감 있게 또 엔지니어를 보내준다고 하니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배터리들도 잘못 사면 뭐 AS는커녕 그냥 전화 안 받아버리고 무시해버리고 뭐 그런 업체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잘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꼭 저희가 한 배터리 업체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확실하게 AS가 되는 그런 업체 신중하게 알아보셔야 합니다. 저희가 가는 식당, 저희가 쓰는 모든 것들, 라쉬반 같이 저희가 정식으로 광고 받아서 하는 그런 걸 제외하면 다 저희 돈 내고 사서 쓰고 실생활을 다 보여드리는 거니까 그냥 어떤 선택을 하시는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폼시를 하려면 사진을 찍어야 됩니다. 건물이든 집이든 누가 새로 오면 이 집에 거주를 하려면. 그래서 쪼잉이랑 같이 이제 사진을 찍어야 돼요. 어디서 어디 배경 어디로 찍을래? 밝은데? 선생님도 오셔서 같이 저녁 먹으러 갈 겁니다. 마지막 밤입니다. 여기 미얀마 비행기가 아침 7시? 6시 50분 이러니까 새벽 4시면 4시 반이면 나가야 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내일은 그냥 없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전날도 일찍 쉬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처럼 밤잠 설치는 사람들은 그냥 밤 새고 가기도 하고 아침 그냥 비행기에서 자고. 그러니까 오늘이 아마 이번에 가시면은 몇 달 동안 또
두 달, 한 달 반 정도 있다가.
1월이나 돼야 들어오실 거니까. 아, 근데 여기가 지금 정세가 좀 복잡해서
맞아요. 그때 상황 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상황을 보고 다시 들어올 때까지는 저도 한국 갈 일정이 없기 때문에 오늘 같이 식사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5시예요. 일부러 늦게 나온 건 아니고 동네 전기가 나갔었습니다. 그래서 전기가 들어오는 시간을 기다렸다가 여기서 복사를 해갖고 이제 이장님한테 가서 폼실을 해야 돼요. 전기가 나가면 복사기도 안 되겠죠. 그래서 좀 늦게 나온 겁니다. 월요일 퇴근 시간 양곤의 모습입니다. 그냥 이걸 보고 어떻게 느끼시는지 모르겠어요. 아이들 스쿨버스도 들어가고 다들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교민이 제가 알기로는 뭐 선교사님들 포함해서 한 2,000명 정도 된다고 들었는데 다들 뉴스를 보면서도 많이 안타까워하고 있고, 그리고 다들 여기서 생업을 이어가고 계시니까 좀 힘들어하고 계시는데, 그래도 고칠 건 고쳐야죠. 없어질 건 없어져야 되고 나쁜 건 사라져야 되고, 그러니까 이 진통이 빨리 좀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10여 년 전에 여기 선생님이 미얀마에 와서 여행을 하셨을 때는 치안이 이렇지 않았어요. 미얀마 하면 굉장히 좋은 나라였습니다. 근데 아휴, 참 안타까워요. 쪼잉도 왔고 여기 선생님도 내일 가시니까 오늘 맛있는 거 먹으려고 왔습니다. 이 집은 실패하지 않으니까. 돼지고기, 소고기, 마늘, 각종 요리, 음식들 배 터지게 먹을 수 있습니다. 아유, 배 터지게 먹고 있어요. 1차로 고기 구워 먹고 이제 새우구이 해 먹고, 여기는 뭐 반디가 화채를 너무 좋아해서 <laughs> 화채만 계속 퍼먹고 있습니다. 저는 대표적인 똥손, 그리고 어제 선생님도 <laughs> 별로 그다지. 자, 우리 쪼잉의 운. 제주띵바래? 제주띵바래? 에이, <laughs> 너도 제주띵바래야.
아유, 제주팀 바래. 계속 제주팀 바래. 2차. 맥주도 안 마셔?
ခွင့်ယူရမယ်
야야야 미네 야.
아니, 반디는 안 마시면 또 안 마시는 여자라.
배불러 배불러.
한 잔 마셔, 괜찮아. 집이잖아 이제. 집에서는 괜찮아. 야래, 야바래. 야바래 너.
야발나.
야바래 너.
맞아, 예쁘게 마야지.
시원하다.
우리 선생님은 미얀마에 되게 오래전부터 왔다가 가셨잖아요.
네.
10년 훌쩍 넘게.
예.
미얀마의 매력이 뭐예요?
우선은 제가 이 여행을 배낭여행으로 시작하다 보니까
그러니까요. 전 세계를 엄청 많이 다니셨잖아요.
아니 많이는 아니고 그냥 좋아하는 관심 있는 나라들만 다녔는데 근데 뭐 일명 선진국이라고 하는데도 가보고 그랬지만 더 정감이 가는 나라는 그 사람이 따뜻한 나라?
아유, 그 정도면 많이지. 말 그대로 정, 정감.
예, 맞아요.
정, 정.
심지어 내가 어릴 때보다도 한국에 더 오래전의 모습인데 거기서 왠지 공감이 가는 거예요.
맞아요. 저도 그래서 여기 더 제가 작년에 올해 말고 작년 기준으로 15번 출국을 했어요. 그러니까 뭐 엄청 다녔죠, 저도. 뭐 한 달에 두 번씩 나갔으니까. 근데 여기 그냥 머무르게 됐어요. 나도 모르게. <laughs> 그냥 이 불편하고 뭔가 되게 불합리한데도 그냥 여기가 좋은. 아마 이렇게 이끌리는 분들이, 와, 이게 카메라가 되니까 갑자기 셋 다 정색하고 있네. 아나운서 뉴스 데스크 같아 지금. <laughs> 안녕하세요, 미얀마 특파원입니다. <laughs>
알롱 밍글라바시. <laughs>
미글라마시.
아, 이제 쪼잉한테 질문. 쪼잉이 형 그래도 한 2년 봤잖아. 2 year.
သူ နှစ်နှစ်လောက်ကိုကိုပါမတွေ့ဘူးတွေ့ဘူးမလားတဲ့
그리고 형이 이렇게 와이프 떼수한테 찾아가서 이야기를 했잖아. 쪼잉 우리 집에 보내달라. 응? 네가 필요하다.
그때 어디에? 고바가 있을 때?
아니, 이번에 거기 시골 가서
<laughs> 아, 집에 가서 떼수ပြောရသူပါလေဒီမေပေါ့ကျုံဝင်းတယောက်ကျုံဝင်းပို့ပေးလို့ရမလားဘာညာပေါ့ကျုံဝင်းအဲ့တော့ဘာလာကအလုံးလုံးနေဆိုဟိုပတ်မယ် อืมဟုတ်တယ်ဟုတ်တယ်
နော်လုံးလုံး
그때 무슨 생각이 들었어? 어?
ကျုံဝင်း
내가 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일하자고 했을 때.
သူအလုံးအလုံးလုံးဖို့ခေါ်တော့စိတ်ထဲမှာဘယ်လိုဖြစ်လဲတဲ့ဘယ်လိုစဉ်းစားလဲတဲ့လုံးကောင်းမလားမလုံးကောင်းမလားပေါ့
အဲ့ဒါပါရောဒီဆရာရဲ့အကြောင်းကသိရပုံစံပုံစံသိရလေ ဆိုင်လာ ရဲ့နောက်ပြီးတော့တီးတ တာဖြစ်တယ်လူတယောက်ရဲ့ပုံစံကသိရမလား တို့ မြန်မာလူမျိုး ကြည့်တတ်တယ်မျက်နှာကြည့်ရတယ်ပေါ်တယ်လေသဘောကောင်းတဲ့ပုံစံတိုင်းအဲအကြောင်းမို့
อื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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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가 그 이해자고 그 떼수가 얘기할 때 오빠가 원래도 코박에 매일 가서 먹었잖아. 그때부터 착하다고 그때부터 뭐 티나는 사람인데 완전 착한 사람이라고. 그때부터 그때 거기에 이하노 그 요리사 한 명 또 있대. 셰프님.
그래, 나쁜 놈.
아니야, 나쁜 놈은 그 전에.
아, 그 전에? 나쁜 놈 들어오기 전에.
그 전에 셰프님도 오빠는 알대. 그러니까 그 지구 그 쪼잉이 원래 우리 저기 안 오기 전에 거기 알롱 거기에 일하다고 했잖아. 거기에 일하는 거 그 셰프님한테 얘가 전화하고 일이 없다고 하니까 셰프님 거기 가서 일하라. 거기 면접도 안 보고 얘가 거기에 그냥 바로 일이 됐대. 일이 하고 그리고 지금 나가려고 할 때도 그 셰프님 다시 연락했대. 지금 오빠가 부르고 있다고 이야기하니까 그럼 셰프님이 그 사람은 괜찮아, 가, 가. 아, 가도 됐다고 그러고 얘기했다. 지구도 그
이래서 덕을 쌓아야 됩니다. <laughs> 아니, 내 금치사를 하자는 게 아니라 쪼잉이 오빠도 2년 동안 지켜본 거잖아. 오빠도 얘를 본 거잖아. 2년 동안 의리 있고 그 끝까지 거기 남아있고 충성하고 어떤 문제 안 일으키고 흔한 그 천자 정도까지 어떤 트러블 하나도 없이 봤기 때문에 모셔온 거지 내가.
그지.
이게 쪼잉만은 아니라 앞으로 떼수 그리고
애기
애기 너 이름 애기 이름 아까 아 너무 어려워서 <laughs> 들었는데 까먹었네. 외울라 그랬는데.
애기는 귀엽게 짧게 부르는 거 없어요?
애기는 네 글자인데 아까 뭐라 그랬지?
ကလေးကိုပါပဲရှစ်စနစ်ပဲပေးတာပါ
ဟိုရှိဖောင်းဖောင်း
팡팡.
팡팡?
귀여운 이름 있다니까.
팡팡.
여기가 또
아, 볼이 빵빵해갖고 팡팡.
귀여워.
빵빵이랑 똑같 비슷한데?
팡팡.
팡팡 빵빵. <laughs> 아니 아까 원래 이름을 들었는데 너무 어려워가지고
아,
မင်းဆက်တီပါ
민세디바.
민센티바.
<laughs>
발음이 너무 어려워갖고 제가 헷갈렸어요.
팡팡 귀여워.
그건 팡팡이. 팡팡이도 있고 팡팡이.
빵빵이 아니고 팡팡. 응, 팡팡이.
그리고 저희의 인연은 팡팡이가 생기기 전부터 <laughs> 살던 친구라 <laughs> 전 과정을 다 지켜봐서 제가 그냥 이 친구면 괜찮겠다 해서 같이 있는 거고, 그리고 형이 한국 요리는 100% 다 알려줄게.
코리아 사다 အကုန်ပြောပြပေးမယ် သူတော်တယ်
아, 그러면 무조건 돼. <laughs> 여기서
한국 식당 사장님 되시죠, 나중에.
그죠?
무조건 돼. 우리도 또 나중에 차릴 수도 있으니까.
그치, 그치.
음.
거기 찾아야 있어야지.
뚜테이. 사장님 뚜테이, 뚜테이, 뚜테이.
따뜻해. 따뜻해.
더테이.
따뜻해요. <laughs>
남아 코리아 스타트업 사인 뚜테이.
따뜻해.
<laughs>
사장님은 세야 아니야?
아니,
선생님.
어?
선생님
근데 사장한테도 가끔 세야라 그러던데?
예, 그냥 이렇게 존경하는 의미로 그냥 아유 김
어디요?
아, 아, 원래는 따로 있구나, 사장은.
선생님 뭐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라고.
응, 사장님인 것 같아.
아, 존경하지 않는 사장은 그럼 더땡이라고 부르는 거구나.
왜냐면 거부 사장님이 그거 하니까 그 학당도 하고 가르쳤으니까 선생님이 하니까 세야라고 부르는 거지.
아, 그래서 세야라 그랬구나.
따테라고 부르는 것보다 세야라는 거면 제일 많으니까.
맞아요, 좋아요.
아, 그래서 그렇구나.
무지한테도 그냥 세야 이렇게 부르고 또 의사 선생님한테도 세야 이렇게.
그러면 저기 스님한테는 폐하라고 부르잖아.
응?
폐하. 스님.
아니요,
세야.
폐야.
페야는 그런 거는 안 불러.
아니면 저기 파고다나 아니면 뭘 볼 때 폐하, 폐하.
앞에 뭐가 붙어야 돼. 그거는 바고다.
그러니까 뒤에 야가 세야도 야가 붙잖아.
야 아니야, 세야 아니야.
아, 그 다른 거야?
야.
그 야랑 그 야가 다른 똑같은 아 다른 거야.
달라, 달라요.
아유 이거 어려워.
섞으면 안 돼, 그거. 세야, 거기 페야, 야, 야, 야.
달라? 오.
<laughs> 야는 뒤에 점이 두 개 있는 거예요?
<laughs> 아 그렇구나.
맞아요.
어.
페야니 두두두.
나는 존경하는 의미라길래 그러면 존경을 담은 건 뒤에 야가 붙는 거구나 이렇게 했더니 또 아니네요. <laughs> 어려운 미얀마어입니다. 한국보다 훨씬 어려워요. 그러니까 미얀마 친구들이 한국어를 배우기가 쉽습니다.
안 쉬어요.
아까도 저도 직업상 10년 동안 한글을 다루는 사람인데
그 한국 사람인데.
저는 요즘 원고지에 글 쓰는 시대는 지났잖아요. 그래서 쭉 원고를 쓰면 알아서 맞춤법 얘가 다 잡아줘요. 빠바바바 그냥 되는데 아까 썸네일 만들 때
응, 언니처럼 될 거예요.
언니처럼 될 거예요.
될 거예요. 오빠가 될 거예요.
예요라고 썼길래 에요 아니야? 라고 했더니 아까 뭐랬지? 앞 글자가
앞 글자가 그 반침. 밑에 반침이 있어야 뒤에는 이에요.
받침이 없.
반침 없으면 예요.
근데 전 처음 알았어요 이거.
그거는 기본인데?
아니 그러니까 뭐 <laughs> 난 기본도 없어.
그거 저희 거의 레벨 그거 1 그때부터 배웠는데.
오빠 지금 책을 120권을 넘게 썼어.
그러니까 항상 왜 저는 이거 틀렸는데
<laughs> 아니 한국 사람도 그러니까 쉽게 그걸 잘 모르는 건데 그걸 캐치해갖고 하는 거니까.
저도 미얀마 친구들이 이제 글쓰기 한 거를 보내줘요. 에세이 같은 거 쓴 거 봐달라고 교정 봐달라고 하면은 어떨 때는 아, 이거 이렇게 쓰는 거다 저렇게 쓰는 거다 좀 헷갈려서 저도 찾아보고 알려줄 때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습관적으로 쓰지만 걔네들이 왜 이렇게 써 물어보면 우린 그렇게 써라고밖에 네, 말할 수밖에 없는 그거를
안 돼요. 시험 보면 그러다 보면 탈락.
그게 요즘 제일 헷갈리더라.
그런 거예요.
껄로야, 깔로야, 칼로야.
깔로
깔라
깔로야?
깔로
근데 껄로라고 부르는 사람도 많잖아.
깔로 깔로
어때? 껄로?
ကလော
거봐, 껄로잖아. <laughs> 여기는 껄로야. 지금 오빠가 들었을 땐 쪼잉은 껄로라고 말했어.
깔로
근데 아까는 깔로라고 들리거든.
깔로
오빠는 지금?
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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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는데.
깔로라고 들려. 근데 누구는 또 칼로라, 그리고 또 구글 지도 보면 칼로라고 돼 있어.
아, 그거는 K
K로 돼 있어서
영어가 K로, 그렇게 돼 있으니까.
영어는 K라서
그래서 그러면 그래. 그럼 K는 다 깔이나 껄인가? 라고 생각을 했다가도 메크라틸라는
메틸라.
메틸라잖아. <laughs> 메틸라가 아니라 메틸라라고 부르잖아 또.
아니 그거는 메틸라.
거기도 K인데 그럼 메틸라라고 불러야지.
아니 그거는 학교 가는 사람은 그거 보면 이길 수 있어. 그거 학교에만 배우 가르쳐. 그거 있잖아. 그 반치나 그런 같은 거 미얀마에도 그런 두부 따따 그런 거 두 개 정도 있잖아. 아까 얘기한 처럼.
따따따.
그거도 학교 가는 사람은 학교 공부하는 사람은 이걸 수 있어.
그러니까 학교 안 간 사람들은 그냥,
그거 어떻게 해야지 뭐 그거 앞에 내용인 거 아니면 뒤에 해야 되는 거 그거 잘 몰라요.
아니 근데 한국 사람들은 보통 껄로라고 불러요.
맞아요.
제가 듣기로는.
깔로 깔로
근데 칼로라고 돼 있고 깔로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깔로
그리고 그 로도 사실은 완전한 오는 아닌 것 같아요. 어랑 오의 중간 소리 정도 돼요. 깔러 깔러.
깔로
<laughs> 이게 미얀마어를 제가 저도 학원도 다니고
<laughs>
학교 이들
열심히 일주일 동안 많이 배웠어. 그리고 여러분 그거 아셔야 됩니다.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렸는데 댓글에 제일 많이 달리는 게 뭔 줄 알아? 오빠가, 내가, 아니면 뭐 이렇게 나를 지칭하면서 이야기를 하잖아. 무슨 얘기할 때.
응,
미얀마는 쩌노가, 그지?
맞아 저는
그렇게 안 하면 화자가 누군지 모르니까.
표 선생님도 맨날 언니가 언니가 여기는 그게 너무 당연한 건데 한국 사람들은 제가 이 유튜브 하면서 오빠가 오빠가 하면 그게 되게 듣기 싫은 거예요.
에, 음.
왜 자꾸 굳이 안 붙여도 되는 그걸 그러니까 약간 권위적으로 느낄 수도 있고
그거는
가르친다고 느낄 수도 있고.
근데 우리는 미얀마 사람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미얀마 사람들이 자꾸 그렇게 말을 하니까 우리도 말하게 되는 것 같아요, 조금씩.
근데 그렇게 안 짚어주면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몰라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오빠가 지금 배가 아파 화장실 가야 돼. 근데 오빠가를 빼면 누가 배가 아프고 누가 화장실 가야 되는지 몰라서.
배도 가야 되나?
미얀마는 근데 앞에 있던 노가 그런 같은 거 붙어는 거는 말이 예쁘게 하는 것 같아. 왜냐면
쩌노 바이삐대 너?
그지. 근데 쩌노라고 얘기 안 하면 그냥 친하지 않는 그런 사람? 그냥 친하고 싶지 않은 사람한테 얘기하는 거랑 또 비슷해요. 약간 반말.
그래서 여기서 하는 거는 한국에서 자기야 하는 게 제가 하는 거는 오빠가 이것도 비슷한 겁니다. <laughs> 계속 이렇게 하는 게.
그리고 쩌노가 쩌마가도 어른들한테 조금 예의 바르게 말할 때도 많이 쓰고, 그죠?
그죠.
제가요, 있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네네, 그거.
여기서는 한국이랑은 좀 달라요. 보시는 분들이 계속 이제 이거 한국이랑 너무 다르니까 조금 오해를 많이 하시는데,
어떤 때는 쩌놀루가 이렇게도 말하잖아요.
저너, 저너, 저너로, 저너, 아, 저너로가, 네, 저희가,
쩌놀루, 쩌놀루가, 어,
아, 그건 저희가라는 거야?
쩌노로가, 뭐 이런.
맞아요.
저도 의외로 계속 학습을 해요. 그래서 가끔 씁니다. <laughs> 근데
가끔씩 사가운ပိုက်ဆံမရှိဘူး
내가 미얀마 사람 만나면 가끔씩 고모 딱 만났을 때 이번에 영상에는 못 담았지만 다 뒤집어졌어.
다 까먹네.
싸깡대.
근데
근데 고모가 야, 너는 먹지도 않았는데 싸깡대. 그건 짜익대라고 해야 돼.
짜이자를 모르게
<laughs> 그래. 싸깡대! 싸깡대. <laughs> 먹지도 않았는데 싸깡대라고.
멋지도 않아요, 다 까네. 뭐야?
<laughs> 그러니까 잘 몰라도 여기서 2년 넘게 살면 들리는 게 있는데.
좋아해요. 그냥 그 어눌해도 미얀마 말을 하려고 노력하는 것만으로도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3, 3번, 절도 3번, 응?
너무 똥.
3, 3번.
လူမှုကြီးတော့
여기서 재즈 띵발이 나오면 <laughs>
또 하지 마요.
ကျေးဇူးတင်ပါတယ်
<laughs>
아, 조행도 나랑 똑같네.
똥손이에요. 다 똥손이에요. 집에 가도.
저희가 광고하는 제품은 제가 직접 입어보고 지금도 입고 있습니다. 좋은 제품만. 그리고 아시죠? 여러분들이 봐주시는 이 짧은 3분이 저희 미얀마 반디교실 학생들한테는 인생의 미래의 기회가 됩니다. 그래서 짜잔! 자, 이제 우리 쪼잉도 라쉬반 가족이 됩니다. 우리 집에 살면 이 팬티를 입어야 돼. 이야기를 해줘. 우리 집에 살면 이 프리미엄 팬티, 라쉬반 팬티, 응?
팬티.
이걸 입어야 돼. 자,
아니, 밑에.
이거를
다
럭셔리 에디션입니다. 아, 박스가 우리 수복간 조카가 여기에다가 화장품 넣고, 어? 아, 럭셔리 이 박스가 <clears throat> 너무 좋아요.
버스가 제일 뚱뚱해.
미얀마 박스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지만 뭐 저희처럼 이렇게 광고를 해주는, 아이, 너무 멋지다.
네.
근데 곳이 있나요? 자, 우리 쪼잉도 이제 우리 라쉬반 가족이 됐으니까 좋은 팬티 입고 또 둘째도 봐야 되니까, 어?
나 집에 가져요.
이게 중요해. 남자한테는 이런 기능이 아주 중요해.
<laughs>
그래서 요 딱 쪼잉 사이즈에 맞아요. 95M이. 그러니까 제가 100을 입으니까 요 이렇게
코리아.
코리아 럭셔리 브랜드. 6만 원이면 지금 얼마지? 20만 짜 정도 되나?
그죠, 그죠.
그 흔히 다운,
아니야, 나 땅.
흔하 다운, 흔하 땡.
나 땅도 아니야, 나 땡. 나 땡.
그거
မြန်မာငွေဆို나 땡.
하나의 흔하 땡. 자, 한 박스 다 가지세요.
딱 <laughs>
<laughs> 아, 제주 띵바레. 아니, 이거 제주 띵바레 말고, 어? 이거 자꾸 때 제주 띵바레 말고, 이럴 때 제주 띵바레. 자, 우리 라쉬반 속옷은 얼마나 좋은지는 제 지난 영상에도 계속 말씀을 드렸고, 특히 우리 시골에서 이 얼마나 빨리 빨리 마르는지 봤잖아.
그쵸.
스피드업 드라이와 아주 네 가지 이제 자막으로 제가 위에 넣겠습니다. 이런 이미 인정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우리 쪼잉도 라쉬반 가족이
거다가 라쉬반 오빠 편지든 그 손가락하는 거 아니야?
되는 걸로. 아니지. 아니지. 이 라쉬반의 스피드업 드라이는 2시간이면 그냥 빡 말라버리니까 한번 쪼잉이 빨아보고 입어보고 체험해보면 이제 쪼잉도 우리 라쉬반 가족이 되는 겁니다.
오, 배웠어, 배웠어. 이제 저희도 쪼잉이 있으니까 어제보다는 안전한 그림으로. 우리 선생님 1월에 만나요.
제가 내일 저기 집에 도착하면 아마 저녁 때쯤 될 텐데 그때 한번 전화 드릴게요.
여기 왜 문을 안 닫았지?
아, 닫았어.
아, 그래? 아, 여기 맛집 <laughs> 못 드시고 가겠네. 새벽 4시에 가야 되니까.
같이 먹어요, 여기. 가세요.
저희 이렇게 선생님 배웅하고
တလပိုင်းပြန်လာမယ်ဆိုနောက်မှထပ်တွေ့ကြရအောင်ဟုတ်ကဲ့ပါဟုတ်ကဲ့ပါကျမပါ 갈게요.
들어갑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요.
네.